가격을 정확히 계산하는 방법이니까 요거는 이해가 제일 중요해요. 자, 내 상품이, 아니, 그러니까 도매가가 그 뭐 오너나 이런 데서 만 원짜리가 있어요. 여기서 내가 십오 퍼센트의 마진을 보겠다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그러면 내가 천오백 원의 이익이 생기면 십오 퍼센트 마진을 보는 거죠. 아니에요?
그 기준이 있나요?
어떤 기준이요?
판매가의 판매가 기준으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 아, 그러니까 그냥, 그냥 여기서는 간단한 기준을 설명드리면 도매가 만 원짜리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 천오백 원만 보겠다. 그렇게 했을 때 그러면 이거 곱하기 일 점 일오죠.
네.
이거는 다 이해하시죠?
네.
그러면 만 천오백 원이 내 통장에 꽂히면 되는 거죠.
네.
그러면 오너에다가 만 원 주고 내가 천오백 원 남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나가면 여기가 이게 내 마진 천오백 원이 십오 퍼센트가, 십오 퍼센트가 있는 거예요. 여기에. 여기까지는 다들 아세요. 여기서 이제 반대로 G마켓이 수수료가 십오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면 얼마에 팔아야 만 천오백 원이 꽂힐까요? 자, 이게, 이게 핵심 질문이에요. G마켓 수수료가 십오 퍼센트다. 그러면 얼마에 팔아야 모레 십오 퍼센트를 주고 나한테 만 천오백 원이 꽂힐까요? 그 계산 수식
나누기 일 점 일오 아닌가요?
나누기 일 점 일오. 일단 그러면 저기 G마켓 수수료 십오 퍼센트면 G마, 내가 판매가가, 내 판매가가 이거는 이거 나누기 일 점 일오요.
나누기 영 점 팔오 아니에요?
이게 이거를 실제로 제가 한 백 분의 대표님한테 여쭤보면 한 두 분 정도 정확히 알고 계세요. 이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게 함수라고 해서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, 자, X라는 가격이 있는데, 그죠? 판매가예요. G마켓의 십오 퍼센트란 얘기는 나한테 십오 퍼센트를 제외한 팔십오 퍼센트만큼 준다는 얘기죠. 그죠? 내 판매가 X에다가 곱하기 팔십오 퍼센트 한 게 만 천오백 원이 돼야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X를 구하려고 그러면 양쪽에 팔십오를 나눠주면 되죠. 그죠? 그래서 판매가를 구할 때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못 하시는 거지만 실제로 판매가는 내 마진까지 더한 거 나누기 수수료를 제외한 퍼센테이지를 곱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일삼오이구에 팔아야 팔십, 십오 퍼센트의 마진을 떼고 팔십오 퍼센트가 꽂히고 그 팔십오 퍼센트가 만 천오백 원이에요. 이거 정확히 이해되셨어요? 이 개념들이 의외로, 의외로 많이 들어보세요. 그러니까 나누기 팔십오 퍼센트라는 고, 고, 거기서 많이 막혀요. 그러니까 이제 머릿속에는 수수료 하면 무조건 곱하기만 생각하시니까. 그러면 자, 스마트 스토어 오 퍼센트다. 그러면 이거는 이거 나누기 몇 프로죠? 구십오 퍼센트. 그래서 일이일공오에 팔면 오 퍼센트를 떼고 나한테 만 천오백 원이 꽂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이 개념부터 머릿속에 무조건 넣으셔야 돼요. 이게 제일 헷갈려요. 여기까지만, 여기까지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수수료를 구하는 공식이에요, 이거는.